자, 팔 분. 자, 타이틀은 딱 두 가지 정리만 암기하시면 돼요. 뭐라고요? 암기. 자, 첫 번째, 롤의 정리입니다. 롤의 정리. 롤의 정리. 자, 롤의 정리란 뭐냐? 이것을 풀로 외워주셔야 됩니다. 내가 한번 불러볼게요. 닫힌 구간 A부터 B에서 에프엑스가 연속함수고요. 열린 구간 A부터 B에서 에프엑스가 미분이 가능할 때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다면 에프프라임씨가 영이 되는 C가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우리는 이것을 롤의 정리라고 부른다. 맞아요? 토시 하나 틀렸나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부터 B에서 연속함수이고 열린 구간 A부터 B에서 미분이 가능할 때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다면 에프프라임씨가 영이 되는 C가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것을 무슨 정리? 롤의 정리라고 부른다라는 거야. 항상 정리라는 것은 당연한 결과값에 대한 것을 명제가 되는데 당연히 이런 거죠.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이렇게 스무스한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한 함수가 주어졌을 때 양쪽 범위의 양끝값이 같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두 함수값이 같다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요 곡선 안에서는 요 놈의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얼마죠? 요게 요거 얼마의 기울기? 영이잖아. 그러면 요 놈하고 기울기가 같아지는 요렇게 되는 점, 요 점이 C, 이런 게 반드시 하나 적어도 하나 여기 안에 있다. 이것을 우리는 롤의 정리라고 부른다라는 거야. 따라서 문제에서는 뭘 물어보냐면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를 구하라는 문제를 풀라고 나와요. 그럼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는 그냥 어떻게 구하면 돼? 미분해서 뭐 되는 거 찾으면 돼? 영 되는 걸 찾고 그 영 되는 값이 범위 안에 있는 것들만 골라주면 그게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가 되겠다. 간단하죠? 그래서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찾고 범위 안에 값을 구하라. 됐어요? 그게 롤의 정리. 자, 정리 하나만 더 있고요. 그거까지만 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조금만 외워와요. 자, 두 번째는 평균값 정리라 그래서 하나만 좀 더 넘겨볼게요. 자, 이번에는 평균값 정리다. 자, 우리는 평균값 정리는 이런 거야. 방금하고 저, 조건은 똑같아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는 연속이고요. 열린 구간 A부터 B에서는 미분 가능할 때 이번엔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다르다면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랑 에프프라임씨가 같아지는 그러한 C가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얘를 우리는 무슨 정리? 평균값 정리라고 얘기하는 거야. 좌변 우리 뭐라고 읽는 거죠? 저 좌변을 우리 뭐라고 읽어요? 비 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를 우리 삼 단원 처음 배울 때 다섯 글자였죠? 우리 뭐였죠, 저게? 평균 변화율이죠. 즉 평균 변화율이고 우변은 뭐라고 읽어요? 미분 계수죠. 네. 평균 변화율과 미분 계수가 같아지는 그러한 C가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를 무슨 정리라고 부른다? 평균값 정리라고 부른다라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마찬가지 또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를 구하라 문제가 나올 거야. 에프엑스 나와 있을 거고 A와 B 숫자 주어질 거야. 그때 저 C를 구하라는 게 평균값 정리 문제가 되는 거다. 아마도 실제로 요 문제는 아마 문제를 이미 풀어본 적이 있을 거죠. 맨날 있었죠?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 같아지는 C를 구하라. 근데 그때 실제 저 C가 평균값 정리를 나타내는 C였다라는 거다. 그림도 뭔지 알겠죠? 얘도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림 그렸더니 이번에 A랑 B가 서로 달라, 함수값이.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봤더니 얘랑 기울기가 같아지는 그러한 점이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다. 요게 평균값 정리라는 얘기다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아, 그, 그래서 요 두 개가 같을 때는 기울기가 영이 되는 거니까 롤의 정리고, 그때 두 점의 y좌표가 다를 때는 요 기울기가 같아지는 점을 찾을 때는 평균값 정리. 실제로 평균값 정리에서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을 때가 롤의 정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두 개가 같다라고 얘기해요. 알았죠? 자, 그래서 우리 문제 하나씩 풀고 끝낼게요. 자, 앞쪽으로 넘어가서 자, 갑니다. 다음 함수에서 주어진 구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를 구하라는 문제다. 자, 롤의 정리를 만족한다. 뭐 하라고요? 얼마는 거? 미분해서 얼마 되는 거 찾아라? 영 되는 거 찾으라는 거죠. 따라서 일 번은 미분하면 당연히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고, 얘가 뭐 되는 거? 영 되는 거 찾는 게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가 될 거다. 따라서 C는 얼마가 될 거냐면 이분의 오. 얘가 범위 안에 들어가니 범위 안에 들어가니까 맞다라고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번도 뭐 하시면 돼요? 쟤를 미분해서 영 되는 걸 찾을 거고, 곱미분을 해도 되고요. 전개도 되고. 일단은 곱미분 한번 할게요. 앞에 거 미분 두 개 가만히, 중간 거 미분 두 개 가만히, 자, 마지막 거 미분 앞에 거 두 개 가만히 라고 해서 이렇게 정리해서 우리는 얘가 뭐 되는 거 찾으면 된다? 영 되는 걸 찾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개를 해서 빨리 구해보면 x제곱 세 개니까 삼 엑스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육 엑스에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에 여기는 없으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될 거고, 상수는 여기 팔에다가 마팔에다가 마이너스 사가 돼서 마이너스 사가 되나 봐. 따라서 인수분해 해보면 삼과 일에다가 여기에 이와 이에다가 어, 아, 뭐 틀린 것 같은데 느낌이? 사와 이, 아, 아, 종치겠네, 젠장. 뭐 틀렸어? 아, 인수분해 안 돼? 답이 혹시 근공이야? 에이, 그걸 알려줬어야지. 자, 그래서 <laughs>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통해서 짝수 공식에 의해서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로서 구하는 거고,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는 범위 안에만 들어가는 걸 찾을 거고, 얘가 루트 이십팔이 되는 거죠. 이 루트 칠. 자, 그런데 당연히 이와 사 사이 안에 들어가려면 이 중에 누구만 될 거다? 마이너스만 되겠다라고. 아, 어, 플러스인가? <laughs> 플러스가 되겠죠. 나도 알아. 그래서 플러스가 답이 된다라고 구하는 거다. 아, 롤의 정리 별거 아니구나. 미분해서 영 되는 걸 구하는 거다. 밥 먹고 하자. 너무 배고파서 안 되겠다. 자, 그래서 롤의 정리까지 문제 풀어봤고요. 그 다음은 평균값 정리해 봅시다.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자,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실수 C의 값을 구하여라. 자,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는 뭐다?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미분계수가 되는 C를 구하라 문제죠. 자, 그래서 일 번 문제 풀어보면 일 번 문제에 일단은 평균 변화율 구하자. 평균 변화율은 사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 사 마이너스 에프 일을 우리는 평균 변화율이고, 얘랑 뭐랑 같아지는 미분계수랑 같아지는 C를 구하는 것을 우리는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라고 얘기한다. 자, 계산하면 되겠죠. 따라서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으면 마십육 더하기 여기가 이십사 마이너스 팔이 되고 마이너스에 마일 더하기 육 마팔을 계산하자. 자, 마팔 지워질 거고 요거 계산하면 두 개가 팔이 될 거고 여기가 오가 되니까 얘가 삼 돼서 얘가 일이 되나 봐. 따라서 에프프라임씨는 쟤를 미분한 마이너스 이씨 더하기 육이 되니까 우리는 이씨가 오가 되니까 c는 얼마가 되겠다? 이분의 오가 돼서 이분의 오가 범위 안에 들어간지 확인하고요. 그래서 만족하는 C 이분의 오라고 구할 수가 있다. 간단하죠? 하나 더. 자, 마찬가지 얘를 만족하는 어, 평균값 정리를 만족한 C를 구하자. 마찬가지 평균값 정리. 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분의 우리는 에프 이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일 얘랑 같아지는 에프프라임씨. 자, 이를 집어넣으면 팔 더하기 일인 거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 될 거다. 계산하면은 분자는 얼마가 돼? 구가 될 거고 분모가 삼이 돼서 얘는 삼이 될 거고요. 에프프라임씨는 얘를 미분한 얼마? 삼 씨의 제곱이 된다. 따라서 얘는 얼마다? 삼이 될 거다. 따라서 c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 우리는 범위 안에, 열린 구간 안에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것만 체크하는 거니까 누구만 쓰면 된다? 플러스 일만 적어주면 얘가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라고 얘기할 거다. 자, 그럼 앞에 문제들 하나씩 풀어볼게요. 앞에 <clears throat> 우리 롤의 정리랑 이쪽에 평균값 정리 밑에 문제들 하나씩 풀어보자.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볼게요. 평균값 정리의 변형이라 그래서요.
자, 문제를 보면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에프엑스는 x세제곱에서 에프에이 더하기 h는 에프에이 더하기 h 곱하기 f prime a 더하기 세타 h를 만족하는 세타에 대하여 limit 세타를 구할 거고 h를 영에 대한 우극한을 보내라는 문제가 되겠다. 일단은 얘가 평균값 정리의 변형인지를 좀 알아보면 일단은 모양을 좀 이쁘게 만들 거다. 에프에이를 넘길 거고 h를 나눠줄 거야. 즉 f의 a 더하기 h 마이너스 에프에이에 얘를 양변을 h로 나누게 되면 얘는 f'의 a 더하기 세타 h가 되는데 <clears throat> 자, 그럼 얘가 평균 변화율인 거 알겠니? 얘가 지금 평균 변화율이야. 분모는 a 더하기 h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얘가 b가 되고 얘가 a가 되는 걸로서 얘는 a부터 a 더하기 h까지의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는 a 더하기 세타 h라는 것은 세타 범위가 영과 일 사이니까 a보다 살짝 크고 해당 얘가 일보다 작으니까 h보다 작은 값으로 a 더하기 세타 h는 저 어, a와 a 더하기 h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이걸 보고 평균값 정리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 아무튼 얘를 만족하는 어, 세타를 h의 극한 보내라는 것은 그냥 진짜로 에프엑스 자리에다가 저 x세제곱을 집어넣어서 h와 세타의 관계식을 구해서 세타를 h로 그냥 돌리라는 문제야. 그래서 진짜로 한번 계산해 봐야 된다. 자, 그래서 계산해 보면 <clears throat> h분의 a 더하기 h를 저기다 집어넣어서 a 더하기 h의 세제곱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저기다 a 넣어서 a의 세제곱이 될 거고, 자, 미분해서 a 더하기 세타 h를 넣어라. 미분해보면 삼 엑스제곱으로 여기가 a 더하기 세타 h의 제곱을 하면 말 그대로 지금 에프엑스 x제곱, 어, 세제곱에다가 a 더하기 ha 요 놈을 그냥 집어넣어서 계산한 식이 되는 거다. 자, 우리 목적은 딱 하나예요. 해당하는 극한 h를 영으로 보낼 건데 세타니까 요 세타를 뭐에 관한 식으로 바꾸자? h에 관한 식으로 바꾸자가 우리 유일한 목표가 되겠다. 자, 그러면 뭐 하셔야 돼요? 요놈 전개해 볼게요. 다들 a 더하기 h의 세제곱 할 줄 알죠? 자, a 세제곱 얘는 지워질 거고, 그리고 삼 에이제곱 h에 더하기 삼 에이에이치제곱에 더하기 h 세제곱 여기가 h가 될 거고, 얘는 전개해주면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세타 h에 더하기 세타 제곱 h의 제곱이 될 거다. 자, h가 약분되니까 조금 약분하면 요렇게 요렇게 제곱이 될 거죠. 자, 그래서 얘를 일단은 쭉 정리할 거고, 누구에 대해서 정리할 거냐면 세타를 h로 돌린다는 것은 이 방정식을 세타 제곱에 대한 이 차식을 기준으로 해서 세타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주는 거야. 그래서 자, 요 놈부터 쓰게 되면 삼 에이치제곱의 세타 제곱 더하기 요 놈을 정리하면 육 에이 에이치의 세타에다가 더하기 삼 에이 제곱.
자, 그래서 요 놈을 전부 다 넘겨줄게. 자, 전부 다 넘겨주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삼 에이 제곱이 지금 날라가겠죠? 그러면 남는 거는 기껏 해야지. 삼 에이치 제곱의 세타 제곱 더하기 육 에이 에이치 세타의 마이너스 삼 에이 에이치의 마이너스 에이치 제곱이다. 자, 얘가 이제 영 되는 걸 구하려고 그랬더니 일단은 전체가 뭘로 한 번 더 묶입니까? H로 묶인다라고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삼 에이치 세타 제곱에 이미 정신 났죠? 자, 육 에이 세타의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H라는 식을 적어낼 수가 있다가 되는 거다. 자, 우리는 뭘 구할 거라고요? 이제 요 방정식의 세타를 구할 거고 그 세타를 결국엔 근을 구해보면 그게 H에 관한 식이 될 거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인데 아마 안 될 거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 놈의 근을 근의 공식으로 구할 거다. 짝수의 공식 구해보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육 에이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 다시의 제곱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그러면 마이너스 C가 플러스 어, 삼 에이 더하기 H의 삼 에이치가 될 거다라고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래 놓고 이제 우리는 뭘 해볼 거냐면은 H를 영으로 보내볼 건데, 그러면 H를 영으로 보내보자. 나 지금 잘못한 것 같은데. 아, 음. 잠깐만. 음. 아, 분명히 뭔가 잘못했어.
저희가 마이너스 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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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세타
어, 어디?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삼 에이. 그렇지. 나도 알고 있었어. 자, 그래서 요렇게 돼야지만, 자, 이제 세타를 요렇게 돌렸고, 이 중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를 이제 먼저 구해야겠다. 그런데 알겠지만 요 세타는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해당하는 요 중에 누구만 되냐면 플러스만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다. 이제 요 세타가 저기다가 이제 집어넣어서 요 놈이 세타니까 limit 영에 대한 우극한을 보낼 거고, 그러면 알겠지만 분모는 영으로 가고 분자도 여기다가 영을 집어 얘가 빵이 되니까 루트 삼 에이, 루트 구 에이, 구 에이 제곱 삼 에이니까 만나서 영이 되니까 영분의 영꼴이다. 영분의 영꼴의 루트는 뭐에서 구하는 거냐면 유리화를 해서 마지막으로 구하면 되겠고, 그러면 분모는 삼 에이치에 요놈의 켤레를 곱한 삼 에이 더하기 더하기 루트를 써놓고 여기는 얘 제곱에서 얘 제곱을 빼게 되면 구 에이 제곱이 날아갈 거고 요놈이 남아서 삼 에이 더하기 H에 삼 에이치가 될 거다. 그런데 이제 H가 어디로 가냐면 영이 되니까 요놈이 약분될 거다. 자, 마지막으로 limit H를 영으로 보내게 되면 결국엔 여기는 삼 에이가 남을 거고 여기도 집어넣으면 삼 에이만 남아요. 그리고 여기도 영을 집어넣으면 삼 에이가 남아서 결국에는 얘가 얼마가 되겠다라고 구할 수 있다? 이분의 일이라고 구할 수가 있다라는 문제로, 일명 요게 또 이제 그 평균값 정리의 변형이라 그래서 동아고에서 한 번씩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다. 다른 학교 잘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말고요. 알았죠? 자, 그래서 한번 일단은 밑에 것도 한번 흉내내기로 한번 직접 구해보자. 알았죠?